최근 인구변화에 따른 소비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로 실버세대, 나홀로 가구, 가치 소비 등이 꼽혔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대한상공회의소가 발간한 인구변화에 따른 소비시장 신풍경과 대응방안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급격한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소비시장이 빠르게 재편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한상공회의소는 국내 기업들이 이런 소비 흐름을 바탕으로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상의가 꼽은 신소비 세대인 실버 세대는 이천 년에 비해 두 배 수준으로 늘어 지난해 처음으로 천만 명을 넘어 새로운 소비 주역으로 부상했습니다. 특히 실버 세대들은 옛날과 달리 온라인 쇼핑에 능해 소비력도 나날이 올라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로 일 인 가구 비중이 지난해 이십팔 퍼센트로 확대되면서 나홀로족들의 외식과 조리식품, 가정 간편식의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도 중요한 소비 변화로 꼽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확행, 가심비 등의 신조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가치 소비의 확산입니다. 이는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소유보다 경험을 중시하는 소비가 늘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아울러 나홀로족과 가치 소비 세대를 대상으로는 소포장 상품을 늘리고 편의점 확대와 이에 따른 제품력 강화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소비자경제 최빛나입니다.